안녕하세요, 인프제입니다. 오늘은 명품 제품을 얼마나 합리적으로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지 저의 꿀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냐옹냐옹 멍! 제가 주로 이용하고 있는 방법은 유럽에서 직구를 하는 방법이에요. 직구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한국 주소 그대로 다 쓰고 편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파페치라는 사이트를 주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뭐 시즌 오프 제품은 물론 이번 시즌 진행 중인 제품들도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유럽 각지에 퍼져 있는 오프라인 샵, 온라인 샵들에서 각자 남아있는 재고를 원하는 가격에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혹은 컬러별로 가격 차이가 상이합니다. 그런데 이때 만약에 마지막 남은 재고 한 장이라면 그 매장에서 가격을 굉장히 싸게 올려놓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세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좋은 제품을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거예요. 평소에 제가 눈여겨봐두던 제품들은 할인가가 됐을 때 구매를 하기도 하고요. 또 정기적으로 파페치에서 하고 있는 시즌 오프 기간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근래에 세일 제품을 파페치 코드를 사용하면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해줬어요. 그래서 반쪽님의 선물들을 구매해봤어요. 그럼 제가 어떤 어떤 걸 구매했는지 언박싱 한번 하고 올까요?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디에이치엘을 통해서 택배가 왔어요. 아, 이건 지금 그리스에서 왔고요. 이거는 미국에서 왔고, 이거는 영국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와요. 택배가 꼼꼼히 잘 쌓여져서 왔습니다. 주문한 지 일주일 안 돼서 온 것 같아요. 보통 한 삼, 사일이면 다 옵니다. 이렇게 파페치가 써있고 포장이 꼼꼼히 되어 있어요. 이건 뭐 인보이스 같은 거겠죠? 음, 이건 반쪽님 줄 거지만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보테가 베네타고요.
이게 제가 백화점가로 확인을 했었는데 삼십 얼마였어요? 삼십 후반대? 중후반대? 근데 저는 이십만 원 중반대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꼼꼼하게 잘 들어있고 카드까지 음, 예쁩니다. 카드 지갑인데 여기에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총 여섯 개 꼽고 여기 안에다가도 추가로 조금 더 꼽을 수 있어요. 너무 예쁜 블랙 컬러로 구매했습니다. 우선 여기서 한 십만 원 정도 세이브를 했고요. 이거는 뭐 베스트셀러인 스테디셀러 디자인이기는 한데 그러면 보통 더 할인이 잘 안 되는 브랜드들도 파페치 있거든요. 뭐 전 가격 똑같은 우리나라 백화점가랑. 그런데 이거는 훨씬 훨씬 저렴하게 샀어요. 혹시 남자친구 지갑 선물하실 분들은 추천합니다. 이거는 아마 운동화일 것 같아요. 제가 신고 싶어서 산 건데 음, 우리나라랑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세일 중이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가격은 자막으로 다시 넣어드릴게요. 네, 여기도 이렇게 파페치 박스에 들어서 왔고요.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반스 운동화인데요. 어, 브라운 컬러 유럽 사십 사이즈예요. 유에스 칠 점 오 사이즈. 여기도 파페치 인보이스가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오십팔 점 일 달러. 음, 색깔 너무 예쁘다. 그쵸? 세무 느낌 브라운 컬러예요. 제가 발이 큰 편이어가지고 신발 살 때 되게 좀 예쁜 게 잘 없어요. 그래서 신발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다음번에 제가 추천하는 신발템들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나한테 크면 반쪽님 줘야겠다. 반쪽님이 이백오십오를 신고 제가 이백오십을 신거든요. 발도 안 커 보이고 앞에도 여유가 있어요. 발이 안 아플 것 같아요. 말랑말랑하네요.
이건 아마 초초 특급으로 득템을 한 코트예요. 지금 파페치에서 세일하고 있는 상품들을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좀 이것저것 구매를 해봤는데 그 중에서 오늘 온 세 가지입니다. 며칠 전에 먼저 도착해서 사용 중인 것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오, 이번에는 아예 한글로 이렇게 설명서가 왔어요. 한국으로 올 때는 이렇게 한국 이거를 뽑아서 보내주나 봐요. 쟤들 안 봐서 몰랐네. 이건 이렇게 바로 위에 놓여 있어서 이제 처음 봅니다. 반품을 안 해봐서 몰랐어요. 스토어로 직접 반품이 가능하고 여기서 구매하고 십사 일 이내에 도착하면 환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령하고 칠 일 이내에 픽업 서비스 예약하고 반품을 하면 됩니다. 태그 그대로 있어야 되고 손상된 데 없고 착용은 하지 않아야지만 가능해요. 반품은 아직 안 해봐서 늘 너무 득템이고 다 만족했기 때문에 저는 항상 클래식하게 꾸준히 입을 수 있는 것만 구매해요. 유행을 타지 않는 정말 all-time 클래식 디자인만 좋아합니다. 이거는 어디 거냐면 요즘 굉장히 대유행이죠. 이건 마르지엘라 코트인데요. 어, 울 백 퍼센트인데 정가가 제가 알기로 거의 이백 가까이 하는 코트인데 이번에 세일을 하고 있었고 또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아서 정말 정말 저렴하게 구입했어요. 가격은 자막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이건 영국에서부터 날아왔고요. 메종 마르지엘라. 기본 클래식 코트 디자인이에요. 이게 모델이 입은 핏은 예뻤는데 반쪽님이 입으면 어떨지 궁금하네요. 어, 도톰하니 따뜻할 것 같아요. 반쪽님이 지금 캐시미어 코트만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얇은 편이라서 회색깔 겨울에 항상 뭐 차를 타고 다니지는 하지만 조금 도톰한 울 코트를 하나 사주고 싶었어요. 근데 지금 세일을 해서 득템을 했습니다. Last one이었거든요. 사이, 근데 심지어 사이즈도 반쪽님 사이즈였어. 그래서 한번 저녁에 입혀볼게요.
그리고 이번에 세일 기간에 또 샀던 것들은 뭐가 있냐면 이 이번에 나왔던 아페쎄의 모자예요. 반쪽님 이름이 써 있어서 <laughs> 구매했는데 이것도 한 십칠만 원 정도 하는 모자인데 칠만 원 좀 안 되게 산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모자는, 그리고 반쪽님이 머리가 굉장히 작아요. 근데 모자 사이즈가 나뉘어서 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음, 작은 사이즈로 사서 득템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득템한 거는 프라다 조끼인데요. 어, 이것도 한 백칠십만 원 정도 하고 있었는데 세일하고 또 추가 할인 이십 퍼센트 받고 했더니 한 육십만 원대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가-, 이렇게 얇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포켓들이 다 되어 있고, 근데 이게 안쪽은 블랙으로 해서 투웨이로 입을 수 있다고 사진은 되어 있었는데 이게 보면 여기 택이 달려 있어가지고 이걸 아무리 커팅을 한다 그래도 얘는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투웨이로는 못 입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투웨이로 안 입더라도 안쪽에 이렇게 포켓이 잘 되어 있어서 수납도 좋고 가볍고 이렇게 두께감도 적당하기 때문에 간절기에랑 잘 입을 것 같아요. 사실 여자 옷은 보세 옷도 예쁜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굳이 저는 명품 옷을 찾아서 입는 편은 아닌데요. 사실 남자 옷은 여자 옷에 비해서 좀 예쁜 보세 옷이 한정적으로 적다 보니까 반쪽님 선물을 구입할 때는 좀 명품 옷이라든지 또 모자 성애자라서 모자들을 많이 구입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땐 이렇게 파페치를 이용하게 되면 굉장히 굉장히 할인을 많이 받아서 구입할 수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도 이 점이 꿀팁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안 하셨다면 여기 밑에 좋아요랑 구독하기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아시죠? 행복하세요.